안녕하세요. 밝은 명리입니다. 어제 관인상생에 대해서 동영상을 찍어봤는데 정관과 정인 말고 정관과 편인이 만나면 어떻게 되는지 제가 동영상을 찍어 볼게요. 일단 정, 정관과 정인이 만나면 관인상생이 이루어지고 오래 간다고 했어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기본 원칙이 있어요. 정관이 정인을 낳은 거예요. 그러니까 정관에서 정인이 이렇게 나온 거다라고 꼭 아셔야 해요. 그러면 편관에서 편인이 나왔나요? 라고 했을 때는 아닙니다. 편인에서 편관이 나온 걸로 아시면 되고요. 그러면 정관은 편인을 생해 주나요? 라고 물어봤을 때는 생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면 너무 그럴까요? 정관이 정인을 생하는 건 남편이 아내에게 어떠한 조건도 없이 나의 모든 걸 줘도 아깝지 않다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관인상생을 여자 스스로가 일하지 않더라도 남편이 따박따박 돈을 주기 때문에 어, 이런 점에서 좋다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정관이 편인을 만나면 어, 상생이 되지 않으니까 서로 맞지 않아요. 정관과 편인이 들어가 있을 때 그래서 대부분 남편에게 사랑을 받지 못했다. 제가 생활비로 얘기를 할게요. 그래야지 이해가 쉽게 되니까. 그렇지만 생활비로 국한해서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모든 변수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저는 이해가 가기 쉽게 생활비로 설정해서 말씀드릴게요. 정관과 편인이 있는 여자분들은 남편이 생활비를 갖다 준다고 하기보다는 생활비 카드를 주겠죠. 내 카드로 생활비 해, 이런 식으로. 그래서 내가 사랑을 못 받았다고 생각을 당연히 할 수 있죠. 그래서 나가서 내가 법니다. 그깟 거 치사해서 뭐 살 때마다 너한테 문자 가는데 치사해서 더러워서 내가 일한다. 일을 하다가 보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능력이 발현이 되죠. 인정을 받고. 그러면 그 조직에서 또 인정받고 살이 만들어집니다. 편관이라는 특수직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이래서 편인이 편관을 음, 낳았다라고 보는 겁니다. 정관과 편인이 만나는 것은 남편이 나한테 생활비를 갖다 주지 않으니 내가 나가서 특수한 업무 있죠. 뭐 미용 업무라든지 간호 업무, 특수한 직업 또 문신, 뭐 타투 이런 직업 있죠. 그런 것들을 내가 배워서 내 직업으로 갖고 그거를 어, 나만의 능력으로 만든다. 그러면 그런 것들 잘 되면 돈 되게 잘 벌잖아요. 내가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면 남편이 더 날 사랑해 주겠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음, 여러분들 주변에도 많으실 거예요. 남편이 자꾸 맞벌이 하자고 하고 하면 눈치 주고 이러면 나와가지고 열심히 편인으로 공부했더니 내가 그 분야의 최고가 됐고 이제 편관이라는 직업을 가져서 내가 그 이렇게 조직을 형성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관인상생은 계속 남편이 가져다 주는 월급으로 내가 가정 안에서 저축도 하고 이 돈을 쪼개서 어떻게 뭐 재테크도 하고 우리 애들 밥 맛있는 것도 사주고 이런 식으로 살림살이를 하는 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 요즘 사회에는 관인상생보다 정관과 편인이 더 낫다 라는 관점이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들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관인상생이 나는 더 좋은데요 라고 하면 그건 개인의 의견이니까 뭐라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어떤 게 좋은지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 다른 거지 그게 틀렸다고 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본인 사주를 대입해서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